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 매우 영적인 내용으로 가득 차 있음을 봅니다. 우리가 악할지라도 우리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아는데, 하물며 선하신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는 말씀을 읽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성령을 구하며 믿음 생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누가복음 11장부터 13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주기도문입니다. 둘째, 바리새인들의 외식을 주의하고 목숨과 몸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하십니다. 셋째, 예수님은 회개하라 하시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하십니다. 11장 예수님이 한 곳에서 기도를 마치셨을 때 제자 중 하나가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올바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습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는 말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필요에 대해 하나님께 솔직히 아뢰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달라고 청하면 됩니다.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깨닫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시며 우리가 악할지라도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하면 뱀을 절대로 주지 않을 것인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반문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것에 언제나 관심을 가지시고 꼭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시는 것을 보고 대적자들은 주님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빈정댔습니다. 이는 사탄이 자신의 졸개들을 물리친 격이 되니 처음부터 말이 되지 않는 억지 주장입니다. 귀신은 물 없는 곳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이는 귀신의 특성을 설명해주는 말로 귀신은 광야처럼 황폐하고 척박한 곳에 거주하는 것보다 사람의 몸 안에 거주하기를 좋아합니다.
따라서 사람의 몸에서 나온 귀신이 사람이 거의 없는 물 없는 광야에서 쉴 곳을 찾지 못하고 다시 몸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귀신으로부터 깨끗하게 된 상태가 더 악한 귀신의 거처가 되기에 적합했을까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 당시에 패역한 유대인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메시아가 그들을 구원하려 왔지만 그들은 그 같은 구원의 기회를 배척했습니다. 그 결과 빈 상태로 남아있는 그들의 심령은 악한 귀신이 점령하기 좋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둘째, 우리를 향한 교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단지 악령에게 벗어나도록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심령의 충만함을 받고 열매 맺는 삶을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심령은 항상 성령 충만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예수님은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고 하셨습니다. 반드시 심판의 때가 있을 것인데 남방 여왕과 니느웨 백성이 정죄할 것이라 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눈으로 보고 올바로 분별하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은 식사 전에 손을 씻는 전통을 아셨지만 속은 더러운 채 겉만 깨끗하게 하는 유대인들의 외식적인 형태를 질책하기 위한 의도에서 일부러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만든 유대인의 전통을 따르지 않았을 뿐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행위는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씻다는 히브리어로 밥티조이며 담그다 혹은 적시다라는 뜻으로서 물그릇에 손을 살짝 담그는 정결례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강하게 질책을 하시며 그들이 평토장한 무덤과 같다고 하십니다. 평토장한 무덤은 보이지 않는 무덤이라는 뜻으로 봉분을 만들지 않고 평평하게 만든 무덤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그것이 무덤인 줄도 알지 못합니다. 구약의 율법상 시체가 묻혀있는 무덤인 줄 모르고 접촉했을지라도 7일 동안 부정한 자로 규정됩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은 속에는 시체와 같은 부패함이 있지만 겉으로는 경건하고 의로운 채 하는 바리새인들이 이처럼 부정하게 하는 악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평토장한 무덤이 속 안의 은폐를 강조한 비유라면 회칠한 무덤은 겉의 치장을 강조한 비유입니다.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왜 자신들까지 모욕하시는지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화가 있을 것인데 그 이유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을 죽이고 박해했기 때문이라 하십니다. 아벨의 피부터 사가랴의 피까지 그 세대가 감당할 것이라 합니다. 이는 억울하게 죽임당한 의로운 자의 순교를 가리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 의로운 제사를 드렸지만 형 가인의 시기로 죽임당한 최초의 순교자이고, 사가랴는 왕과 백성들에게 우상숭배를 경고하다가 죽임당한 히브리어 구약성경의 맨 마지막 책인 역대하에 언급된 인물입니다. 12장 수만 명의 사람들이 서로 밟힐 만큼 되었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합니다. 누룩의 일부가 전체를 부풀게 만드는 파급성의 효과로 인해 성경에서 종종 부패와 악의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썩은 사과 하나가 통 속의 전체 사과를 썩게 하듯이 바리새인들의 외식과 위선이 비록 그것이 작을지라도 사람들에게 널리 퍼지고 그들의 영적인 순결함을 오염시키는 것입니다. 회칠한 아름다운 무덤일지라도 그 안에 있는 시체에서 썩은 냄새가 풍기듯 바리새인들의 경건하고 의로운 채 하는 외식적인 행위는 일시적인 눈가림을 할지라도 언젠가는 부패함과 가증함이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 모독죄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와서 유산 분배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요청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단지 저명한 율법 교사인 랍비 정도로만 생각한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룻밤 사이에 영혼이 떠날 수 있으니 재산이 많다고 평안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땀 흘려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에 대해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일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아버지로서 우리로 하여금 모든 염려를 내려놓고 자신의 팔에 안겨 편히 쉬도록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예수님은 까마귀와 백합화 등 자연의 예화를 들어 염려하지 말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모든 새들은 걱정하지 않고 바쁘게 먹이를 찾아다닙니다. 들의 백합화는 돌보는 손길이 없는데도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름답게 자라고 꽃을 피웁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에게 만일 걱정거리가 생겼다면 우리가 취해야 할 첫 번째 조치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어려움을 아뢰고 도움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믿음이 자라게 되고 우리가 원하는 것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다르다는 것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다고 하시며 하늘에는 도둑이 없다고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기를 바라십니다. 교훈의 핵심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청지기의 책임을 맡기셨습니다. 유대 사회에서 혼인잔치는 대개 깊은 밤중에 끝나기 때문에 혼인잔치에 참석한 집 주인은 밤이 깊어서야 자기 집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이 2경, 즉 9시에서 12시나 3경, 12시에서 새벽 3시경이 될 수 있으니 종이 그때까지 깨어 있으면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종처럼 준비하고 있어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질문을 받으시고 그리스도의 모든 제자들은 맡겨진 청지기의 일을 지혜롭고 진실하게 잘 감당함으로써 언제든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있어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예수님이 땅에 던진 불은 복음을 가리킵니다. 복음이 불에 비유된 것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람 사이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결국 복음에 대한 태도 여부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받을 세례는 물로서 받는 의식적인 것이 아니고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가리킵니다. 그 죽음은 인류의 구원을 위한 십자가의 죽음으로 극심한 고난과 고뇌의 물속에 잠기는 세례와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시대를 분별하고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하시며 서쪽의 구름과 남풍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기후상 소나기를 몰고 오는 비구름은 서쪽의 지중해상에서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무더운 바람은 남쪽 사막지대에서 불어왔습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들에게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시대를 분간하지 못함을 책망하십니다. 우리는 옳은 것은 분별할 줄 알아야 하며 만약 우리를 고발하는 자와 법정에 갈 일이 있으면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법으로 해결하기 전에 말씀의 기준을 따라 해결하고 분쟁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13장 예수님은 자신에게 와서 빌라도의 만행을 알리는 사람들에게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그렇게 망할 것이라 합니다. 또 회개치 않으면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죽듯이 그렇게 망할 것이라 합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찍어 없애라 하십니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최후 심판의 때가 이르기 전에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고 회개함으로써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일은 합당한 일입니다. 유대 랍비들도 안식일에 아이가 태어난다거나 사람이 죽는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생명과 관련하여 안식일에도 일하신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라면 안식일에도 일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에 근거하여 예수님은 안식일에 생명을 치료하는 일도 충분히 허용될 수 있는 합당한 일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실상 이 같은 예수님의 말씀은 안식일의 주인 된 자로서 그 정당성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집 주인이 문을 한번 닫으면 더 이상 열어주지 않습니다. 여기서 집 주인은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에 의해 구원의 문이 한 번 닫히면 두 번의 기회가 없어진다는 교훈입니다. 사람은 구원의 문이 열렸을 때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된 자는 누구이고 나중 된 자는 누구일까요? 두 가지 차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전체적으로 볼 때 먼저 된 자는 일찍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나중된 자는 구원의 기회가 나중에 주어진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천국 복음을 더 적극적으로 수용한 자들은 먼저 된 자인 유대인들이 아니라 나중된 자인 이방인들이었습니다. 둘째, 개인적으로 볼 때 먼저 된 자는 다른 이들보다 먼저 복음을 받아들였으나 주님께 열심으로 헌신하지 않는 자들이고, 나중된 자는 뒤늦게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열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지금 그리고 조금만 있다가라는 뜻이고, 제3일은 가까운 장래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지금처럼 얼마 동안 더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수행하다가 가까운 장래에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인류 구원이라는 자신의 사명을 완수하겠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고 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지리적 장소로서의 예루살렘이며 하나님께 거역하는 불순종의 장소로서의 예루살렘입니다. 그런 예루살렘에서 선지자들이 많이 죽었고 이제는 예수님 자신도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